정원고민해결소 정원친구 이오입니다. 오늘은 정원과 집을 한꺼번에 계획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할 텐데, 오늘 또한 역시 아주 어려운 땅에 왔습니다. 세모 땅에 또 왔습니다. 또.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세모의 땅에 우리 정원친구 은미의 이야기를 잘 녹여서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은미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친구들한테. 네.
안녕하세요. 광명시에서 온 김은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아니, 여기 오면서 뭐 기대하면서 왔어요?
여기서 어떤 말을 제가 들을까 그런 호기심도 있었고 기대도 있었고 과연 과연 하는 의구심도 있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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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뭐 얻고 가는 건 있을 수 있을까?
네.
자, 땅을 여기가 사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죠?
아, 제가 정원 생활을 좋아해갖고 꽃 좀 가꾸면서 이렇게 단독주택에 살고 싶다는 마음이 항상 있었는데 제가 한 삼, 사 년을 발품을 팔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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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년 정도?
예.
음,
그러다가 진짜 운명처럼 나타난 땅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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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덜컥 이제 신랑이랑 좀 부딪혀가면서 산 거예요, 이게.
부딪히면 가면서?
예. 아파트가 구축이에요.
음.
그래서 그 일 층에 정원을 가꾸고 있어요. 이제 꽃을, 왜냐면 집에서 꽃을 가꿔봐야 나밖에 안 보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일 층에다 심으면 오고 가는 사람이 다 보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 동네 주민들하고 소통이 가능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진짜 백인 친구가 왔네, 오늘. 자, 그럼 땅은 이제 그런 계기로 어렵게 어렵게 해서 이제 샀는데, 이 땅에 맨 처음에 갔을 때 그래도 어, 어떤 게 가장 매력적이었어요?
네.
삼, 사 년 발품 팔면서 이 땅을 운명처럼 만났다 했는데.
제가 본 땅 중에서 위치적으로 바다도 보이고 논뷰도 보이고 이래갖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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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 뭐 농촌 민박같이, 네, 네, 에어비앤비로, 네.
나중에 임대 사업처럼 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거든요. 계획도. 예, 예, 예.
그러니까 땅을 살 때 은미 친구가 너무 잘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나 개인 혼자만 좋은 땅이 아니고 다음 세대에도 그게 가능한 땅을 준비했던 거가 이 스토리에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 땅을 고르실 때. 그 지금 땅이 지금 몇 평이죠? 토지가 지금 전체가
백오십구 평 정도?
백오십구 평이었죠.
예, 예.
그리고 세모난 땅이고 위에 쪽으로 사 미터 도로가 지금 날 거고 앞으로 삼 미터 도로가 돼 있는 땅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네. 있고, 예.
향은 지금 이쪽이 정남향으로 돼 있습니다. 이,
예. 지금 일단 저는 땅만 있으면 놀이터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꽃도 심고 나무도 심고 할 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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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물어보니까 또 옆에서 자꾸 이제 얘기가 들어오는 게 집을 먼저 앉혀야 된다.
음, 음,
그러고선 땅을 정원을 조성을 해야 된다.
음, 음,
근데 집을 안 치기도 저희가 지금 막막하고 정원을 조성하기도 막막하고 땅을 먼저 흙을 벗어 메꾸고 거기다가 일단 뭐 꽃이나 나무나 심을까 이 생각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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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럼 어쨌든 가장 큰 고민이 우리 지금 미친이가 막막하다.
네, 막막해요.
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게 가장 큰 고민이네요. 그래서 오늘의 그 정원의 수학 문제는 문제 일, 막막하다. 이거를 풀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미분적분으로 한번 풀어보죠.
네. 미적분 못했는데. <laughs>
<laughs> 어쩔까? 저도 못하는데.
문, 문과예요.
<laughs> 자, 우선 왜 막막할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첫 번째 뭐냐면, 아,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할지에 대한 순서를 모르는 것 같더라.
네.
땅을 만났을 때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이유가, 정원 좋아하는 사람 특히 나무 갖다가 먼저 꽂아대요.
네.
현, 현장 언어에 심는다고도 안 해. 꽂아댄다 그래요. 막 나무를 여기저기 막 눈에 보니까 심는 것부터 오류가 생겨요.
음.
그럼 나중에 건축하려면 다 드러내야 되거든. 사실 그 순서는 안 맞죠. 자, 그럼 어떤 순서가 가장 첫 번째냐? 아, 우리가 보통 이걸 기획한다라고 하거나 계획한다라고 해요. 본인이 우리 은미 친구가 잘 남편분이랑 잘 놀아야 되는 공간 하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나중에 이 땅이 숙박의 형태로 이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줬기 때문에 미래적으로 이 땅이 어떻게 그 자산 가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기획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도면을 그리는 게 아니라 글을 쓰는 거예요.
네.
친구가 얘기했던 그것을 기획 단계에서 그럼 어떻게 얘를 대책을 세워줄까라는 걸 대책사항을 옆에다 쭉 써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답이 하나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그 다음 이야기가 이제 디자인으로 넘어가는, 물론 이제 디자인에는 뭐 배치 계획도 있고 정원 디자인도 나오겠죠.
음.
일 층 평면도도 나올 거고. 그러니까 이 단계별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처음부터 집을 어디다 앉힐까라는 것부터 그리니까 앞에 기획을 싹 잘라 먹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이게 튼튼하지 않은 거예요. 나는 여기 전용 그냥 집이야 라고 하는 친구는 이런 촘촘한 기획할 필요 없어요. 근데 여긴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기획이 촘촘하게 좀 해줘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
네.
이 수학 문제에서는. 자, 그 다음 얘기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이제 건물의 배치로 제가 얘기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자, 본인, 본인이 한번 그려봐. 본인이 하고 싶은 배치를 한번 그려봐봐요.
너무 큰, 큰, 크게 짓지는 않을 건데, 이런 식으로 좀 앉히는.
한번 그려보세요. 네, 네. 네. 오. 그래도 친구 잘 그렸어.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잘 그렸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더구나 기역자집을 했어요.
네.
자, 우선 기역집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집을 이렇게 앉힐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 여기에서도 요 기역자집 있잖아요.
네.
요 기역자집을 여기로 가져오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가 이제 재밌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
보세요. 어, 지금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거실이고 바다 보이는 것도 있기는 하죠.
네.
그런데, 어, 도로에서 우리 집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냐 라는 것도 동시에 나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뒤에 마당을 어떻게 쓸 거냐, 뒤에 마당을 우리가 버리고 쓸 거냐, 얘도 데리고 갈 것이냐 라는 문제도 또 조금 있어요.
음.
그러면 정원을 우리가 일단 여기에서는 정원을 하나, 두 개, 얘도 세 개, 뒤에는 좀 약하긴 하나 뭔가는 뭐 창고라든지 이런 부지로 약간 쓸 수 있는 이런 토지는 될 것 같습니다.
음음.
뭐 배치 자체가 보면.
네네.
그런데 앞에가 뻥 뚫려져 있는 그런 배치가 되어지겠죠. 그러면 정원을 여기서 한다고 하면 정원이 이쪽에서 어떤 식으로든 강하게 차폐가 일어나는 걸로 이렇게 앉히지 않겠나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만약에 앉힌다 라고 하면 정원이 여기 하나 생기죠.
음.
여기 하나 생기죠. 여기도 생기죠. 여기도 생기죠. 여기도 생기죠. 해가 어디서 어떻게 가고 도로 여건에 따라서 각각의 정원의 공간들이 해야 할 역할들이 좀 달라집니다.
음.
그럼 얘는 여기에서 볼 때는 어, 전체적으로는 이 틀의 정원이 지금 가장 큰 역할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집과 집 사이에서 내가 정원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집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집 따로 정원 따로가 아니라 바깥에 집이 하나 공간이 또 있다. 그렇게 하면 이 전체의 배치에 있어서 정원을 바라보는 거에 있어서도 재미가 좀 달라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한다는 얘기는 사실 생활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네.
내가 어떻게 배치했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어떤 생활을 할 수 있지?
음.
여기서는 주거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십사 시간 계속 삶이 돌아가지만 여기는 선택적 시간에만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독립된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때로는 부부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때로는 떨어져 있고 싶거든요.
맞아요.
그죠? 자, 그리고 나면 여기서 이제 그런 바다뷰는 어떻게 보느냐.
음.
많은 사람들이 물론 여기서 이 창문이 열리겠죠.
네.
그러면 여, 여기가 뭐 거실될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제가 봐서는.
예.
그러면 뭐 방이 여기 하나 붙고 뭐 현관을 뭐 보통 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많아요. 제가 봐서는.
아.
뒤로 들어 현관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오면 우리 집의 메인 정원 view가 나오고 이쪽은 바다 view를 시원스럽게 열려주고, 하지만 여기에서 정원은 막아줘야 되거든요.
음.
여기가 들어올 때 여기가 안 보여줘야 되니까.
음.
그러면 여기를 어떤 식으로든 조금만 정리를 해주면 바다도 보이면서 독립된 공간이 정원이 생길 수 있겠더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는 여기서도 바라보는 정원들이 별도로 가져요. 얘는 이 정원도 쓰지만 이 정원을 쓰는 방, 정원의 방법이 좀 두 개가 달라집니다.
음.
얘는 이제 이런 배치에서 이게 펜션으로 이제 나중에 간다 라고 하면 이런 동들이 이제 파티룸이 될 거예요.
네.
펜션에 쓸 땐 사람들이 이 공간에서 새벽까지 놀 겁니다.
음.
이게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또 틀리거든요. 은미 친구한테도 좋지만 나중에 펜션 했을 때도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배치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떠, 어떠세요?
제가 옛날에 집을 질 때요.
네.
쌍둥이 집을 짓고 싶었어요.
오, 쌍둥이지 왜?
네네. 신랑 하나 나 하나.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되니까 꼭 그거를 얻는 듯한 느낌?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럴 때는 그러면 심의 비중을 이게 만약에 뭐 칠 대 삼이었다.
그래서 어,
그럼 이거를 육십오 대 삼십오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공간의 크기를.
어,
이 공간의 크기도 오 대 오로 하면 또 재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한쪽이 육십오, 한쪽이 한 삼십오 정도.
아, 반씩 하면?
이건 지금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의 지금 비율이거든요. 그리고 나면 이제 잘 남는 공간들, 이런 공간도 좀 남거든요. 이런 정원 정도는 직접 활용은 안 되지만 코너 땅이잖아요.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저 멀리에서 이렇게 집에 올 때, 이, 이쪽 집을 바라볼 때 이 집을 외부로부터 우리 집은 되게 따뜻하고 뭐 멋진 집이야, 아름다운 집이야 라는 표정을 만들어 주는 데가 이런 정원의 역할을 좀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음,
어, 오늘 정원 안에 집을 짓다에서 되게 순서가 뭐냐면, 제가 배치를 할 때 동시에 뭘 배치했어요? 정원 배치를 했죠.
음. 아, 네.
그죠? 그러니까 집에 배치를 한 것 같은데 사실은 정원 배치를 했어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전체 틀을 보면 정원 안에다가 집을 배치하는 거예요.
음.
집을 배치하고 정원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해, 이해되세요?
아, 이제 정원 안에 집을 짓다가 이해가 됐네요.
네. 이해됐어요?
어, 예.
제 말이 마, 맞죠?
어, 맞아요.
정원 안에다가 집을 배치하는 거예요. 집을 짓고 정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정원을 만들고 집을 져? <laughs> 내가 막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이해됐죠? 이해됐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세상에 없는 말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못 할 거예요.
음, 음.
정원 안에 집을 짓다라는 거를.
음, 음.
그냥 집만.
본인도 이제, 이제 알겠죠?
네, 집만.
음, 음,
그리고 정원은 그냥 내가 꽃나무 갖다 심어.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대충 그렇게 생각해서 제가 얻고자 했던 게 이거, <laughs> 이거거든요.
음, 음. <laughs> 그렇지. 이거요, 그거. <laughs> 이제 여기서 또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이 집과 정원에서 어떠한 즐거운 놀이를 하면서 살 거냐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거기에 또 누가 들어왔냐면 아들도 들어왔고 손주, 며느리, 손주, 손자도 또 들어왔어요.
음, 음.
우리 나이대에서 꼭 손주, 손녀가 왔을 때 놀 수 있는 걸 꼭 해주세요라는 말이 필수 들어갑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흔들그네도 들어와야 돼요. 그네도 들어와야 돼요. 아이들 놀 수 있는 뭐 조그만 뭐 집도 하나 넣, 넣어줘야 돼요.
아,
공통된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그럼 그 요소들이 어디에다 놔야 될까라는 지점이 나옵니다. 어디다 놔야 될까? 어, 나 거실에 앉아 있거든, 내 작업실에 앉아 있거든, 우리 손주 손녀들이 맨날 노는 게 내 창문 앞에서 어른어른해서 보였으면 좋겠어. 그 위치가 나오는 거죠. 그 위치가 이런 엉뚱한 데 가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내가 무엇을 하면서 놀 거냐라는 거를 다 쓰는데 이제 순번을 매겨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순위를 매깁니다. 어느 위치가 좋을 때 넘버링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문제를 지금 우리가 풀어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정원을 만들어서 꽃과 나무는 많은데 손자 손녀들이 어디서 놀아야 될지 무엇을 하고 놀아야 할지 이 순서가 안 맞으면 정원이 되어지지 않는 거죠.
음.
물론 그걸 지금 본인이 직접 디자인, 디자인 하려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음. 그쵸. 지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이오가 됐던 주변에 그 전문 정원사들이 있던 그 도면을 찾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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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이렇게 그렸거든? 나 한번 봐줄래? 전문가의 도움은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돼요.
음.
비용이 들더라도. 그거는 꼭 추천합니다.
네.
그래야 본인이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한다는 게. 어쨌든 순서상은 하고 싶은 거를 나열을 하고 어디다 집어넣어야 할지를 잘 찾는 것이 좀 중요하다라는 거. 정원 디자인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하나 더 좀 제가 얘기해 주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요즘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좋은 그림을 보고 좋은 풍경을 보고 또 좋은 음악을 들으면 이렇게 막 감미로운 음악을 들으면 그냥 뭔지는 몰라도 들으면 좋잖아요, 마음이.
네.
정원은 뭐를 하는 거냐면 이 안에 들어와서 내 생활이 그런 명화처럼 명곡처럼 내 생활이 되어지는 거예요.
음.
결론적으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많은 친구들한테 내 생활이 명곡과 명화처럼 되어버리는 그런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남아있는 여생을 좀 살아보자 이거죠.
음.
그래서 이 투자는 되게 좋은 투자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정리해보면 은미 친구는 어떻게 받아들이시게 됐습니까?
진짜 일반인들은, 저 같은 일반인들은 막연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땅만 있는데 신청을 하라 그래서 저 깜짝 놀랐잖아요. 집도 없고 그런데 어떻게 신청을 하지?
아, 아하,
그래갖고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을 모르니까 또 지금 아마 이게 나가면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단순하게 집만, 정원만 따로 생각하지 말고 진짜 정원 안에 집을 이렇게 지면 하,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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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남은 인생이, 제 인생이.
음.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laughs> 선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아니 뭐 본인의 우주, 우주의 시간에 오늘이 온 것뿐이지 뭐.
이런, 아, 이런 복이 있네요. 말년에.
말년에. <laughs> 자, 오늘 정원고민해결소 정원 안에 집을 짓다 편 우리 은미 친구 만나서 너무 반가웠는데, 아, 세모난 땅에서 쌍둥이 집을 어떻게 완성해서 은미만의 삶의 놀이터를 만들 수 있는지를 수학 문제 풀듯이 하나하나 풀어봤습니다.
네.
수학 문제 쉽죠?
네, 쉬웠어요.
어, 이제 쉽대.
쉬웠어요.
<laughs> 그 성공했네.
아니, 네.
고마워요, 어쨌든. 자, 그럼 친구들 다음 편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만날게요.
네.
자, 정원고민에서 정원 안에 뭐를 짓다?
집을 짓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